여기까지 질문했었고요. 이쪽 페이지 질문하세요.
오십오 번.
오십오 번, 오십구 번,
오십구 번. 몇 페이지예요?
오십사 페이지. 마지막 페이지다, 지수함수.
오십팔 번이요.
응.
육십 번.
육십 번. 음. 보자. 오십오 번 봅시다. 자, x가 영보다 작거나 같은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이게 성립한대요. 봐봐, 지금 사분의 일의 거듭제곱으로 좀 함수가 표현되어 있지 않아? 그치? 그러면 사의 마이너스 x의 제곱 플 마이너스 사의 마이너스 일 곱하기 사의 마이너스 x 마이너스 a가 영보다 크다. 이렇게 좀 식을 바꿀 수 있겠니? 오케이? 어. 자, 사의 마이너스 x라는 얘는요. 얘를 이제 하나의 미지수로 봐버릴 거라고. 알겠죠? 이 미지수의 근데 범위를 알아야지만 나는 얘의, 얘가 성립하도록 하는 a의 값의 범위를 구할 수 있단 말이야. 맞지? 그래서 일단은요, x의 범위가 주어져 있으니까 사의 마이너스 x의 범위를 따로 구해보자고. x의 범위가 영보다 작거나 같대요. 그럼 마이너스 x의 범위는요, 영보다 크거나 같지 않니? 맞지? 그럼 사의 마이너스 x제곱은요? 이건 어떻게 돼?
일보다 크거나.
그래, 일보다 크거나 같다. 어떻게 한 거야? 밑을 사를 취해버린 거야, 양변. 알겠어? 오케이? 어. 그러면 사의 마이너스 x라는 건 이제 일보다 크거나 같아요. 얘 봐봐. 사의 마이너스 x의 전체 제곱이니까 지금 얘를 사분의 일로 적을게. 마이너스 팔분의 일의 제곱. 이차 함수꼴 만들려고 그래요. 알겠니? 어. 마이너스 a 플러스 뭐 마이너스 육십사분의 일 이렇게 나오겠다. 그치? 뭐 이렇게 나오는데 보면 얘 아래로 볼록인 함수예요. 그죠? 축의 방정식이요. 사의 마이너스 x 값이 팔분의 일이 될 때가 축의 방정식이라고요. 맞나요? 어. 봐봐. 사의 마이너스 x가 난 일보다 크거나 같은 범위를 볼 거예요. 일은 대충 이쯤 있지 않냐? 맞지? 일보다 크거나 같은 범위를 볼 건데 이 함수는요. 영보다 크기만 하면 되거든? 그치? 어디에서? 요 부분의 함수에서 영보다 크기만 하면 되는 거야. 알겠어? 지금 요 함수를 통째로 그려놓은 거예요. 오케이? 근데 일보다 크거나 같은 것만 볼 테니까 일일 때의 함수값만 영보다 크기, 크기만 하면 되겠지? 알겠어? 어. 그래서 결국은 사의 마이너스 x라는 얘가 일일 때 함수값이 영보다 크면 돼요.
뭔 말인지 알겠니? 오케이. 이때 x값 구할 필요도 없고요. a의 범위만 구하라 했으니깐요. 오케이? 어. 그럼 사의 마이너스 x가 일이라는 건 집어넣으세요. 여기다가. 그러면 일 마이너스 사분의 일 마이너스 a가 영보다 크다? 이렇게 나올 거고 a가 사분의 삼보다 작다라는 범위가 나오게 되겠죠. 됐나요? 삼백오십팔 번 봅시다. 자, 이것도 어려워하지 마. 봐봐. 뭐 어쩌고저쩌고 모르겠고 이 식 보고요. 호수의 물속 어느 지점에서 빛의 밝기가 수면에서의 빛의 밝기의 육십사 이하라면 이렇게 되어 있잖아. 그럼 그게 최소 몇 미터인지 구하래. 엑스미터라고 하자. 오케이? 어디 보자. 그럼 엑스미터에서의 수심은요, 이렇게 되는 거 아니니? 맞죠? 수심이 아니라 빛의 밝기가요. 어. 빛의 밝기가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근데 <clears throat> 어느 지점에서 빛의 밝기가 수면에서의 빛의 밝기의 육십사분의 일 이하래, 이하래요. 이게요, 얘가요. 수면에서의 빛의 밝기는요, 아이 제로예요. 맞죠? 이거의 육십사분의 일 이하라는 식인 거야. 끝나지 않았냐? 맞지? 아이 제로, 아이 제로 똑같으니까 없애버리고요. 결국은 사의 마이너스 영 점 이 엑스라는 게 사의 세제곱보다 작거나 같으면 되는 거 아니냐? 마이너스 세제곱. 맞지? 그럼 마이너스 영 점 이 엑스가 마이너스 삼보다 작거나 같은 x의 값의 범위를 구해주면 되죠? 됐나요? 응. 자, 얘는 필름을 유리에 한 장 붙일 때마다 처음 빛의 양이 사분의 삼이 차단된대요. 그러면 빛의 양의 오백십이 분의 오백십일 이상을 차단하려면 이렇게 되어 있어. 얘는 어떤 식으로 좀 봐주냐면, 우리가 막 사분의 삼의 거듭제곱을 해서 오백십일이 나오지 않아. 맞지? 삼의 거듭제곱으로 오백십일이 나오지 않거든? 그래서 그럼 통과되는 빛에 대해서 생각을 해볼까 생각을 하는 거야. 알겠어? 통과되는 것은요, 차단되는 거 말고 통과되는 건 결국은 사분의 일만큼 통과된다는 거 아니야? 맞지? 그러면 요만큼 이상을 차단하려면 이랬거든? 그러면 통과되는 양은 오백십이분의 일이라고 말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 그쵸? 그러면 오백십이분의 오백십일 이상을 차단한다 했잖아. 그치? 그러면 오백십이분의 일 이하를 통과시키면 되는 거 아니에요? 뭔 말인지 알겠어? 어. 그러니까 사분의 일에 x장을 붙일 거예요. 그러면 이게 오백십이분의 일에 이하면 되는 거겠지. 됐어? 통과되는 양으로 생각할 거라고. 알겠니? 어. 삼백육십 번도 마찬가지입니다.
얘네 계속 똑같아 얘들아. 그냥 진짜 어렵게 생각하지 마요. 많이 풀어봐 많이. 어. 너네가 이쪽 유형이 부족하다 싶으면 쌤의 네 문제밖에 없거든. 자이스토리를 펴서라도 좀 공부를 하세요. 거긴 문제 많잖아. 맞지? 어. 보면 모르겠고 일단 이게 있는데 X년 후에 남아있는 양이래요. 탄소요. 탄소가요. X년 후에 남아있는 양을 에프엑스라고 한다 했고요. 어떤 유물을 발굴하여 조사했더니 탄소가 육십이 점 오 그램 남아있었대요. 그럼 남아있는 양이 육십이 점 오 그램이에요. 이 육십이 점 오 그램은 처음에 양이 일 킬로그램이었대. 처음에 양이 에이그램이었을 때 요런 식이 만족한다고 되어 있죠. 그쵸? 그럼 일 킬로그램이었으면 일 곱하기 이분의 일에 X년 후요 이렇게 풀면 되는 거 아니냐 그냥? 맞지? 그죠? 그대로 다 집어넣으면 돼. 그러면요, 육십이 점 오라는 것은요, 아, 그램이구나. 얘 그램으로 다 바꿔줘야 된다 얘들아. 나처럼 일 적으면 틀려요. 천 그램이에요. 됐나요? 일 킬로그램이면 천 그램이지? 창상 보고 있니? 보고 있어? 응. 음, 얘는 지금 계산해보면요. 어디 갔어? 천 나눠줄 거예요. 그럼 만분의 이렇게 되겠지? 만이 아닌데? 어. 만분의 육백이십오가요. 결국은 이의 마이너스 오천칠백삼십 분의 x가 되는 거거든. 됐니? 얘요 계산하면요. 십육분의 일 나옵니다. 이의 마이너스 네 제곱이에요. 그럼 마이너스 네 제곱이랑 얘랑 결국 같아야 되는 거야. x 나오겠죠? 음.